자, 어떤 변화에서 고속 탔지?
예, 고속도로 탔는데, 어, 완전히 엔진 소리가, 예?
어. 예. 엔진 소리가 우선.
엔진 소리가 안 들려, 안 들려, 이 차는.
엔진 소리가 이제 안 들린다고?
진짜. 예. 어, 진짜 조용해, 조용해.
야, 이걸 누가 믿겠냐? 어떡하지?
응? 완전히 차가, 예?
예.
조용하고 나가는 것도 진짜 잘 나가고 그래, 진짜. 그리고,
차가 더 잘 나간다고?
예, 더 잘 나가지고.
그 지금 앞전에 했을 때하고 지금 차이가 얼마큼 느낌이 와요?
어우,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긴 나더라고. 아까 내가 거기 에어클리너 안쪽에 이제 달자 그랬잖아요, 처음에.
예, 예, 예.
예? 거기는 안 달아도 된다 그랬잖아요.
네네.
달아놓으니까 그 효과가 더 엄청 좋아, 진짜.
예, 예. 야, 난리 났구만, 이거.
거기가.
나 진짜 도망가야 가는데?
근데 지금 내가 100km, 이제 103km 탔는데, 예?
응.
기름이, 예?
응.
아직도 반도 안 따랐어, 지금.
아, 반도 안 탔다고?
예.
그래서 내가 부랴부랴, 저기 뭐야.
그래서 100km 하면은, 반 정도 더 따랐을 텐데, 지금은 아예 반도 안 따랐어, 지금.
예, 말씀하세요. 네네. 반도 안 달았다고?
예.
큰일 났구만. 자, 우리
뭐, 진짜 한 칸에 뭐 한 200km 타겠는데.
한 칸 200km 타겠다. 그러면 얼마 예상이야?
어우, 참. 그래도 연비가 엄청 좋아지는 거죠, 지금?
그래요? 그게 왜 그러냐면 산소가 많이 들어서 그런 거야.
어우,
그게 이제 알았다, 내가.
네?
공기가 맞는데 그 중에 산소가 많이 들어가야 연수율이 좋아진다는 걸 알아낸 거야, 우리가.
그렇죠. 내 말 맞죠, 사장님?
그치.
응?
그러니까 그게 많이 날수록 좋아지는 게 뭐냐면 공기가 많이 들어간 게 산소가 많이 들어간 걸 알았다, 내가. 이제는?
그렇죠, 맞죠?
산소가 많이 들어가니까 연수율이 좋아지는 거야. 큰일 났구만.
그런데 만약에 이제 화물차들 거기에 왜 달지 말고 안쪽으로 이제 달아주세요.
네네.
자, 예, 그게 효과가
안쪽으로 다녀라, 이거지. 근데 고객님 설치를 해야 되는데 할는지 안 하는지 모르잖아, 그거를. 그렇잖아.
진짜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뭐 더 달고 싶다 그러면은 그 안쪽으로 달아주라고.
응. <laughs> 알았어. 일났다, 일났어. 이거 큰일 났대.
그거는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은 왜 그러면은 에어클리너 쪽에 들어오면은 얘가 공기를 안 밀어줘도 분사가 되잖아요.
응. 응.
이게 그 에어클리너 쪽에서는.
응, 응.
근데 거기서는 이제 거기서 밀어주는 힘이 없단 말이에요, 이게.
좋아, 일단 고객님 감사하고요. 아무튼 연비 나온 거 다시 한번 21 체크했다 좀 일러주시라고.
예. 아유, 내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, 제가 진짜.
그러니까 조심히 넘어가시고, 알았죠? 변화된 걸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아유, 예. 아유, 얘기해 드릴게요, 제가요.
그래요. 고마워요. 조심히 넘어가시고.
예.
네.